Okay.
이런 증거는 너무 시시한데?
설득력이 전혀 없잖아.
치정 싸움이라던데? 정말이야?
이제 좀 볼만해지겠는걸.
난 저 녀석들 다 문제
그럴 리가.
큰 돈이 오갔는데 깨끗할 리가 없잖아.
있다고 봐.
심판청은 늘 시끄러운 소리로 가득 차 있다. 열망과 조롱, 분노와 두려움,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난 감정은 짙은 안개처럼 사람을 에워싸지.
오. 와.
다들 잘 생각해봐. 난 독을 탈 시간이 없었다고.
불이 꺼지기 전 미리 준비해뒀겠지.
난 피해자와 절친한 친구라고! 너희 사이의 갈등의 씨앗은 이미 오 년 전에 뿌려졌잖아!
아, 볼 것도 없네. 너야!
오.
변명은 소용없어.
변명은 그만둬! 그만해! 그녀를 처음 봤을 때부터
투명한 물처럼 공정하게라는 말대로 물은 모든 것의 시작이자 피날레다. 소란스러운 희극과 차가운 법률 사이엔 모종의 오류가 존재하니 원죄를 짊어진 채로 태어난 자들이여, 가서 감춰진 진실을 찾아라. 모든 것이 침몰하기 전에. 나는 과거로 미래를 심판할 것이다.
와. <gasps> 오호.
거세게 솟구치던 무수한 감정은 결국 하나가 되어 흐르고 한바탕 소란이 지나면 평화가 찾아오기 마련이지.
심판은 벌써 끝난 거야? 아, 최고 심판관, 너무 짧은 심판은 극적인 요소가 부족하다는 점을 잊지 말라고.
당신 말이 옳습니다, 푸리나님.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헉, 끝이야. 오, 뭐야. 한 번 더 볼까? 오, 멋있다. 이야, 멋있는데? 와우. 오. 다들 어서오세요. 토르님 안녕하세요. 레하. 로, 로드 일이삼님도 안녕하세요. 레하. 호롤로이님도 안녕하세요. 하버드정님도 안녕하세요. 장미꽃님도 안녕하세요. 이거 뭔가 엄청난걸? 뭔가 한 번만 더 볼까? 아니면은 이거 말고 플레이 그것도 있, 있더라고요. 플레이? 어떤 마코이님도 안녕하세요. 한 번 더 볼까요? 그래, 한 번 더 보자. 뭔가 정신없이 지나가긴 한 것 같은데. One more time.
이런 증거는 너무 시시한데?
설득력이 전혀 없잖아.
치정 싸움이라던데? 정말이야?
이제 좀 볼만해지겠는걸.
음.
그럴 리가.
다 문제 있다고 봐.
큰 돈이 오갔는데 깨끗할 리가 없잖아.
심판청은 늘 시끄러운 소리로 가득 차 있다. 열망과 조롱, 분노와 두려움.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난 감정은 짙은 안개처럼 사람을 에워싸지.
음. 법구로 싸우고 지팡이가 나오고.
다들 잘 생각해봐. 난 독을 탈 시간이 없었다고.
불이 꺼지기 전 미리 준비해뒀겠지.
음. 이건 재판하는 과정인가 봐요.
난 피해자와 절친한 친구라고. 너희 사이의 갈등의 씨앗은 이미 오 년 전에 뿌려졌잖아.
어, 볼 것도 없네. 너야!
변명은 소용없어.
변명은 그만둬! 그만해! 그녀를 처음 봤을 때부터 속으면서.
똑같아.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그, 어쩌면은 아, 아니다. 말을 아끼자.
투명한 물처럼 공정하게라는 말대로 물은 모든 것의 시작이자 피날레다.
데빌폭스님 어서오세요.
소란스러운 희극과 차가운 법률 사이엔 모종의 오류가 존재하니 원죄를 짊어진 채로 태어난 자들이여, 가서 감춰진 진실을 찾아라. 모든 것이 침몰하기 전에 나는 과거로 미래를 심판할 것이다.
거세게 솟구치던 무수한 감정은 결국 하나가 되어 흐르고 한바탕 소란이 지나면 평화가 찾아오기 마련이지.
심판은 벌써 끝난 거야? 아, 최고 심판관, 너무 짧은 심판은 극적인 요소가 부족하다는 점을 잊지 말라고.
당신 말이 옳습니다, 푸리나님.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clears throat> 어? 뭐야, 위에 갈라진 거 뭐야? 어? 뭐야? 허공에 갈라진 거 뭐야? 오. 오, 두 번째 보니까 조금 더 눈에 보이는 게 많아지는데? 이것도 보자요.
이런 증거는 너무 시시한데?
설득력이 전혀 없잖아.
치정 싸움이라던데? 정말이야?
이제 좀 볼만해지겠는걸.
난 저 녀석들 다 문제 있다고 봐.
그럴 리가.
돈이 오갔는데 깨끗.
이건 이미 봤는데?
이런 증거는 너무 시시한데?
설득력이 전혀.
그 이게 약간 좀 뭐지? 개인적으로 저는 어디서 본 듯한 이야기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clears throat> 어, 음, 아무튼. <clears throat>
내 마음속엔 줄곧 풀리지 않는 수많은 의문이 있다. 난 왜 이런 모습으로 탄생했으며 기나긴 삶의 끝은 또 어디로 향하는 걸까? 마치 처음부터 뭔가를 잊은 것만 같군.
그럼 직접 답을 찾아보는 건 어때?
느비예트님, 곧 다음 심판이 시작됩니다.
아, 알려줘서 고마워.
<laughs> 느비예트님도 멍하니 계실 때가 있으시네요.
방금 옛일이 떠올랐거든. 아주 먼 옛날에 있었던 일이지.
실버로스님 안녕하세요. 인피니티 나인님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인간은 내 모습을 비추는 수면과도 같다. 그들을 관찰해야만 나 자신을 조금씩 이해할 수 있지. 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뭐 느낌이 있긴 해. 맞아. 음. 뭐를 솔직히 말해요? 뭐, 뭘 몇 번 봐요? 왜? 뭐, 뭐가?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뭔가 멋있다. 신기하네. 이거, 이 내용은 확실히 그, 어, 이거는 오늘 처음 봤어요. 이거, 요거는, 이거는 지난번에 나왔을 때 봤고, 이건 지금 방송에서 처음 보는 거예요. 진우양님 어서오세요. 레하, 안녕하세요. 오호, 간지가, 그러니까 무- 무게감이 확실히 있는 캐릭터네. <clears throat> 멋지긴 한데 뭔가 뭔가 아쉬워요. 음, 음, 입지가 어, 프레신이, 프레신이, 프레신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느비예트도 약간 신격화되어 있는 것 같다는 느낌도 들었고, 왜 또 이거 봤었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걸 보니까 아, 풀의 신이래. 뭐야, 물의 신. 물의 신, 그러니까 푸리나. 푸리나도 푸리나가 신인데 얘도 좀 어찌 됐던 신격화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더구나 신 하면은 전형적으로 연상되는 그런 인간의 인간을 심판하는 그런 매개체에 되게 쉽게 딱 떠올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이 이 이 이 어떻게 보면 플롯이 뭐라 해야 되지? 이, 이 스토리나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서사나 이런 게 되게 신이 어떻게 보면 인간계를 심판할 때 물이라는 걸 사용해서 잠, 잠겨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처리하는 그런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클리셰까지는 아니지만 자주 있는 혹은 들어본 경우가 막 있으니까 그래서 더 이 캐릭터가 단순히 인간 캐릭터 하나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흥미롭네. 내일 나와봐야 알 것 같고 재밌군.
재판, 재판장이라서 그런 건지, 어떻게 보면 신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어서 저렇게 나온 건지 궁금하구만. 내일 어떨지 기대되는군. 후후후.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아, 잠깐만. 그리고 또 어제 못 봤는데, 그 어제 여기에서 얘네 이거 나왔더라고요. 이것도 같이 보는 김에 같이 볼까요? 다들 보셨겠지만 저는 못 봤거든요. 그래서 아, 잘 보이나? 캐릭터들? 한번 이것도 같이 보자. 음, 푸리나 사 점 이 때 나온대요. 푸리나가. 푸리나가 사 점 이 때 나온다고 하는데, 푸리나 멈추지 않는 동무, 모든 물과 백성 그리고 법을 다스리는 여왕. 푸리나가 물의 시-, 신이 된 시-, 순간부터 폰타인의 백성들은 그녀를 좋아했을 것이다. 호소력 짙은 언사, 유머러스하면서도 우아함을 잃지 않는 행동거지, 이 모두가 신의 매력을 여과 없이 드러낸다. 그러나 푸리나가 그토록 찬양받은 것은 어쩌면 그녀만이 가지고 있는 극적임 때문일지도 모른다. 마치 에피클라스 오페라하우스에서 연상된 유명 연극 대사, 삶은 연극과도 같다. 언제 예상치 못한 반전이 찾아올지 영원히 알 수 없는, 없으니까처럼. 아콩 셀림 어서오세요. 레하. <clears throat> 좋은 하루입니다. 푸리나 역시 그렇게 공, 종잡을 수 없는 존재다. 그녀의 다음 행동은 늘 예측하기 어렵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에 이 높은 신자의 자리에, 아, 자리한 정의와 심판이 그토록 매력적인 것이다. 그런데 즐거운 연극이 막을 내리면 무사람들이 공허함을 느끼듯 푸리나 같은 신도 한밤중에 홀로 외로워하곤 할까? 백성들은 감히 상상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한 장면이 연상되, 아, 상연될 일은 없다고 굳게 믿을 것이다. 그렇다. 그렇게 믿어야 했다. 루키나 분쇄 샘물이 푸리나의 눈물을 묵묵히 받아내지만 않았다면 말이다. 루키나 분수에서 들리는 목소리가 얘였구나. 오호, 일러스트도 예쁜데? 무기도 엄청 예쁜데요? 무기도 예쁘네. 한손검이죠?
푸리나는 우리가 처음에 폰타인 등장했었을 때 한번 만나서 음, 일러스트 귀엽다. 얘는 샤를로트. 샤를로트는 우리가 워낙 자주 봐가지고 아! 단속? 단속? 감사해요. 단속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샤를로트, 진실을 쫓는 렌즈, 스팀버드 기자. <clears throat> 폰타인의 유명한 스팀버드 사에, 사에는 수많은 기자가 있다. 그중 누구는 연예계의 소식을 캐내는데 빠삭하고 누구는 항간의 소문을 빠르게 캐치하여 또 누구는 어, 정치계의 소식에 몰두를 한다. 그러나 이 모든 기자 중에 폰타인 사람에게 가장 인상 깊은 걸 남긴 건 활력이 무난히, 무한히 넘쳐 보이는 샤를로트다. 현장에 다가갈수록 보도는 진실해진다라는 원칙을 받들어 이 기자는 폰타인 성의 대로부터 골목까지, 성 위부터 아래까지, 산 꼭대기부터 바다 밑까지 가리지 않고 출몰한다. 그녀는 사, 사물의 진실을 사진기 렌즈 속에 담고 문장 속에 녹여 모든 것을 종합한 진실을 뉴스로 담아낸다. 진실이 정식 보고되고 나면 누군가는 쾌재를 부르고 누군가는 얼굴을 붉히며 누군가는 어금니를 엄- 악문다. 심지어 누군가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에 관한 보도를 또는 샤를로트를 없애버리려고도 한다. 오, 그렇구나. 이 때문에 편집장 웨프라지는 여러 차례 출장 취재라는 핑계로 샤를로트를 폰타인성 밖으로 내보내고 법률 집행청이나 특별 순찰자가 사건을 처리한 후에야 다시 샤를로트를 불러오곤 했다. 하지만 그 일의 피로도나 외부의 위협은 샤를로트 마음속의 신념을 조금도 깎지 못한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파트너 베레떼시? 베, 베리떼시? 어? 처음 들어본 이름 같은데? 베리떼시와 함께 세상 곳곳을 돌아다니며 오로지 기자로서의 직무를 이행하기 위해 먼저 먼지 덮은 진실을 파헤치고 있다. 오, 정의로운 느낌이 드는 캐릭터. 진실을 쫓는 렌즈. 베리떼시가 사진기 이름인가? 아, 요건가요? <gasps> 오, 눈썰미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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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같다. 그러네. 파트너 베리떼시. 얘는 전투할 때 그럼 뭐 얘를 사용하는 거나? 카베처럼? 옷도 예쁜 것 같아요. 확실히. 폰타인 캐릭터들의 디자인은 진짜 각 캐릭터 개성이 너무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이쁘다. 둘 다 여, 역캐리가 나오네요. 사 점 이는. 그치? 사 점 이는 남, 사 점 이는, 아, 사 점 일은 남캐들이 나오고 사 점 이는 신이랑 역캐가 나오는구나. 여기까지 그럼 업데이트된 거를 보고 다시 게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